자, 이번에 나오는 친구가 테러리스트 아니죠. 정의구현 맞습니다. 테러리스트가 아닌, 빌런이 아닌 레인보우식스 정상화 하러 나온 데이모스 형님이고요. 나는 근데 이 권총 있잖아. 나 이 권총이 조금 약간 이상한 게 옛날 카이드 권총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. 번들 누르면 아, 이렇게 할 수 있구나. 이제 드디어 내가 산 번들을 바로바로 이렇게 세트로 낄 수 있는 거. 야, 이게 드디어 나오는구나. 이거 진작에 나왔어야 되는 게 아닌가. 아, 장착 없으면 수평 손잡이가 되는 거야? 아, 그냥 총 이 본체를 잡는다 이런 개념이구나. 아, 뭔, 뭔 말인지 이제 알겠어요. 어. 자, 일단 여섯 발이 있습니다. 여섯 발. 총기 꺼낼 때 모션이 좀 있네요. 오. 어, 배율이 없네? 그러네? 무배율 권총이었구나, 이거. 배율이 있는 것처럼 보였는데 배율이 없는 거였어요. 칠십팔! 미친 거 아니야? 잠깐만. 사십육. 애초에 저 거리에서는 잘 안 쏘니까 이 정도에서 많이 싸우거든. 십 미터. 칠십육. 개사기네. 어, 조준도 또 개느려. 이거 뭐야? 아, 이거 왜 이래 이것도? 아, 엔엠씨, 엔엠씨 드는 것 같아. 음, 반동 왜 이렇게 심하냐? 장전이 빨라지는 거네. 그리고 반동, 첫타 반동이 왜 이렇게 심하지? 원래 이렇게 심한가, 첫타 반동이? 일 점 오 배율도 약간 이상, 이상해진 것 같다. 내가 일 점 오 배율을 잘 안 써서 그런가? 뭔가, 뭔가, 뭔가인데? 어, 근데 진짜 개느려. 얘는 손잡이가 애초에 없는 애예요, 손잡이가. 근데 여기서 이것까지 빼면 얼마나 더 느려진다는 거야? 와, 개느려! 레이저 빼니까. 와, 차, 차이가 나네. 홀리 쉣! 아, 왜, 왜 이렇게 느리, 아, 왜 이렇게 느리지? 야, 이거 좀 아니지 않아? 권총이 더 편하네. 아니, 아, 이 정도는 돼야지. 이거 뭐야, 이게. 어, 쉣, 개느려, 진짜. 레전드야. 와. 느린 게 불만이면 빠른 총, 빠른 총이 지금 어디 있는데? 빠른 총이 다 느리구만, 지금. 빠른 총이 없어, 이 양반아. 슈퍼노바 좀 센데. 이거는 내가 조준기도 빼버렸고, 조준기 빼면은 이제 이게 빠르거든요, 조준 속도가. 에스엠지 줌속이 이게 맞나? 하... 아닌 것 같은데. 알퍼씨는 레이저 끼면은 너무 엄청 답답하진 않네. 근데 초탄 반동이 원래 이렇게 심한가?
모든 총이 쇼탄 반동이 좀 세게 튀네. 아니 어크가 달리면 어떻게 이런 벡터에. 베테랑이 좀 빠르네 그래도 총이. 각진? 각진이 무기 재장전 속도 아니야. 와우. 재장전 꽤 좋다. 어차피 반동이 없어가지고 이게 반동이 아예 없는 건 아니네. 난 반동 없는 게 좋아. 근데 이게 나쁘지 않다. 재장전 속도. 어, 차이가 확 체감되는데? 모지를 한번 해볼까요? 모지, 모지 이 점 오 배율 뭐야? 씨, 미친 거 아니야? 모지가 또 이 빠르거든, 장전 속도가. 와, 이거 보소. 방어팀 배율 좀 진짜 좀 그 시기하긴 하네. 대원 이동 속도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한번 볼까요? 아, 약간 차이 있네. 야, 진짜, 진짜 차이 있긴 있어. 야, 이거 신기하네. 여러분은 못 느끼겠지만은 정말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. 정말 약간의 차이. 미묘한 차이. 근데 거슬린다고 하면 거슬리는 정도? 장전 속도도 이게 차이가 좀 있어요. 이십 퍼센트 차이가 좀 크네, 생각보다. 호불호도 물론 있겠지만은 저는 이게 좀 재밌는, 재밌는 것 같아요. 왜냐면 뭘 낄지 계속 좀 생각을 하게 될 것 같아. 메타가 잡히기 전까지는 이제 뭐 갑론을박이 있겠지만은 어, 자기 취향껏 약간 좀 바꿔서 끼는 그런 재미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는. 게임에 지장이 왜 없어? 예를 들어서 뭐 요즘에 특히나 고수분들은 아마 차이가 있어. 왜냐면 봐봐. 고수분들은 이속 차이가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 뭐 이렇게 하고 들어갈 때잖아. 이렇게 하고 들어갈 때 만약에 손잡이를 수평 손잡이를 바꾸고 한다고 치면은 이 차이가 느껴지나요? 아까랑 좀 다르지 않아? 넌 이게 볼만하다고 생각하니? <laughs> 야, 이거, 이거 너무 쓰레기다. 이거 뭐야?
Bomb's location and defuse it.
오, 화면을 좀 가린다. 근데 잠깐만. B를 누르면 이렇게 위, 아, 바꾸는 거네. 애들을 바꿔요. 안 걸린 애는 내가 못 해주는 거구나. 그러니까 내가 알기로는 달리면서는 못 바꾸네, B를. 어, 이렇게 바꾼 다음에 쿨 타임이 있네. 오른쪽 밑에 쿨 타임 뜨는 거 있죠. 물음표인 애는 내가 못 고르고, 이걸 만약에 딱 이게 시작하잖아. 시작하면은 나는 그 그림처럼 핑이 실시간으로 찍히고, 적은 핑이 어떻게 찍히냐면은 자칼처럼 찍혀요. 드문드문. 로밍을 돌 것 같은 우리 오릭스를 한번 찍어볼까요? 그러면 어, 시간이 좀 걸리네 이거. 이 동안 못 움직이고요. 어, 딸깍이 아니고 누르고 있어야 되네.
어디야? 어, 어, 어디야? 어디, 어디야? 저기 있네. 쟤는 저게 실시간으로 뜹니다. 어, 쿨 타임 있고요. 와우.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어, 깜짝이야, 씨. 아이씨, 이 새끼들 무서운 새끼들이네, 이거.
Eliminated.
<laughs> 어, 수류탄 궤적 이거 나쁘지 않은데요? 나쁘지 않은데? 튕기는 것까지 딱, 튕기는 것까지는 안 해줘. 아, 튕기는 거 해주네, 이렇게. 아, 근데 이건 가만히 있어야 그려주네. 움직일 때는 안 그려주다가 멈추면 그려줘. 튕기는 거는. 지금 보이죠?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아,
You have dropped the defuser.
멈춰야지만 보여주는 거야. 이거 좀 나쁘지 않아. 획기적이야. 이렇게 찍히나 이렇게 찍히나 이거 굉장히 좀 중요하거든, 이게. 어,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가 중요해서 이런 거 좀 노력한 게 보이네.
Medic!
어!
Medic!
어, 어! 오케이, 이런 개념. 어, 어, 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, 데이모스 날 잡아.
어, 대가리에 이게 드론이 보인다.
아, 아, 싫다, 이거. 아, 개거슬려. 어, 데이모스!
어우, 막 나.
막 날 쏘려고 해? 계속 연속으로 쏠 수는 없어요. 어, 미친. 데이모스 표적됐어. 개같이 움직여. 천장 문대로 와야겠다. 어, 덤비면 안 돼.
Bomb has been located by Op four.
나는 실시간 추적이라. 이럴 때 뮤트가 있으면 좋을 텐데. 음.
어우.
정조준을 할 수가 없지. 아, 데이모스 계열받아. 추적이 바로 되는 건 아니네요, 근데.
데이모스 컷.
데이모스 컷. 이러면은, 이러면은, 게이드.
그냥 화형을 시켜버려. 어, 미라를
들어갑니다. 시퍼 시퍼 시퍼.
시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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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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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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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?
아유 이걸 안 나와서 다 쳐맞네 이거 아주.
막으로 바로 풀사이즈 진입할게요.
뭐야 뭐야 나 여기 어느 어느새 적진 적진에 들어와 버렸네. 비질이지. 비질을 내가 만약에
저기 하나.
찍으면
비질 어딨어요?
비질은 안 보여. 아 이렇게 안 보이는구나. 비질은 찍어놓으면 이렇게 안 보여 안 보여. 어 보인다.
미라 거울 뒤에 누구 있나요 여기?
안 보입니다. 대신 여기 뒤에 하나 있을 것 같아요. 오 번 핑이. 미라 거리에 있는 거 잡았어요. 오 번 ping 조심. 진입합니다. 오 번 ping. 아, nice shot.
아, 차고 차고 비질. Blue blue 비질.
어.
그래서 몽티 앞에 에코 last.
괜찮은데?
방패는 좋다.
괜찮다. 해치도 부수고 권총으로 해치를 부술 수 있어. 야 이거 어 좀 세네?
Nice. 찬님 거기 잠깐 막아주세요. 아, 또 안 됩니다. 아이고야. Nice. Nice.
데이모스 어디야? 찍어봐. 휴만 어딨어? 너도 보일 거 아니야.
아, 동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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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층.
Nice.
그렇지. 야 이거 이 점 오 배. 야 투바랑 공, 개사기야.
아, 찬님.
Deathmark tracker out.
어우야, 전기.
와, 이 새끼 잘 쏴.
어, 잠깐만. 쉽지 않음. 쉽지 않음.
가보자.
쉽지 않음. 잠깐만.
어. 그러니까 이게 샷발이 중요해. 일 대일 거는 거라서 가지고 이게. 그린 계단, 어, 워든 하나 있다. 워든 올라가봐.
이동 중.
아이고.
여기 외벽 뚫겠습니다.
어디 뺐는데 어디로 뺐는지 모르겠어요.
워든 내가 찍어줄게.
카피.
워든 일 층 내려갔다. 워든 일 층 내려갔다.
카피.
B 사이트 안으로 들어간 것 같아. 어.
드랍할 값슈?
Wow.
Wow.
야.
Op four last operator.
마지막 찍을게.
어디다 나오면 야.
기다려봐.
예.
죽이지 말아봐. 어딘지 내가 파악 좀 하게.
예.
어어어.
저기 있네.
비살상 비살상. 됐다, 또 멀었다, 또 멀었다. 정신이 들었다.
어. <laughs> 야, 데이모스 괜찮은데?
예, 엄마.
로머 잡기 그냥 개세네?
없다.
어 잠깐만.
오!
어 잠깐만 잠깐만.
<laughs>
이런.
아, 풀메스 드론 타이밍이 레전드네.
One Op four remaining.
어, 데이모스 사이트 하네.
나 heal 좀, 솔민아.
넵. 이동 중. 이동합니다.
오케이.
내 모습 위치 파악이 안 돼요. 이렇게 카피. 이동 중. Nice.
나이스.
Friendlies victorious.
좋아.
Hostiles eliminated.
들어왔는데 여기?
신문에.
형사님 가만히.
나이스.
산준이
이요!
어?
산준이 가자 꼬댕이잖아.
와, 진짜 노프 해야 된다 이거.
아 저
근데 나는 저 상태에서 근접을 했는데 몽타뉴가 죽어버리네?
뭐지? 이요?
아 저 조준하고 있어가지고 오늘 마지막 했어.
아니, 조준하고 있어도 내가 머리를 맞춘 게 아닌 것 같은데 그냥 <laughs> 죽어버리네. 근데 지금까지의 총평, 지금 한 세네 판 돌려봤, 돌려봤거든요. 테스브로. 테스브 총평은 재밌어요. 데이모스가 재밌다기보다는 그냥 총 많이 바뀐 거랑 방패병을 지금 내가 많이 안 해봤지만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오, 무서워라 이 자식. 어디 여기까지 왔었네 이 녀석. <laughs> 라이언이 좀 많이 좋아졌네 확실히. 라이언이랑 조합이. 가서 몽타뉴 블루 계단 막아봐요.
Op four last stop standing.
야, 마지막 하나 ping 찍은 다음에 데이모스로 저거 해버리자. 야, 저기 있다. 어, 자자자자자. 또 이게 delay가 있네. 표적 delay가.
Bomb defusion initiated.
자.
Protect the defuser.
오!
Op four neutralized. Mission successful.
재밌구만. <laughs> 와마이 사냥 미쳐버렸고. <laughs> 와, 살벌하네. 어, 빨라. 하나, 둘, 셋. 와, 부서지는 거 봐. 미친 거 아니냐 진짜? 쟤네 mute 있네요. 개빨라.
One Op four remaining.
뭐야 얘.
Op four eliminated.
권총을 쏘는 거 뭐야. 깜짝 놀랐네.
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.
형춘아 그림자 보여.
Fall back.
One Op four remaining.
내려갔다 얘.
오오 잠깐만. 발키리 태그.
어디야?
이 층. 아니.
징방 징방.
Defuser is active, protected at all costs.
어, 방패무슨 좀 멀미난다 진짜. 어, 발키리가 우리가 발키리가 보이네?
어디가?
왜 보이지 발키리? 아, 외부에 나가서 보이는 거구나.
내 먹이 내 먹잇감이 나에게 도망을 가려 한다.
Neutralized.
<laughs> 야, 뭐 오리사냥 있냐?
Mission.
<laughs> 저 새끼 어디가?
산준님?
아, 시야가 안 보인다고. 왜 왜?
발키리 찍어드릴까요?
어, 발키리 찍어봐.
어떤 이 층에 있어요? 해볼게요.
뭐야 이거. 씨. 아, 자유, 나 지하 사격하고 있었어. 아씨.
앞쪽에 발키리 있었어요.
드론 던지는 건 또 이렇게 되네.
그대로 다운. Nice.
Op four eliminated. Friendly mission success.
괜찮은데? 개사기네.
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. Fall back.
엠피 파이브 배우 미쳤어. 야, 이거 왜 저기요, 김찬 씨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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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아니, 아니, 그거 범죄 범죄야. 칼, 칼. 아니.
아니, 아니,
자, 이 marketplace 저도 풀려가지고 이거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제가 팔 수 있는 건 다 팔게요. 이게 뭐라고 이만 천 원이냐? 어? 이게 이만 천 원이야? 그럼 나는 이만 원에 올려봐야겠다. 이것도, 이것도 팔지. 이것도 만 팔천 원에 한번 팔아볼게요. 이게 엄청 비싼 건데, 크레딧 이거 만 팔천 원이면은.
Year one 시즌 쓰리에 있는 거라서 그런가 보다. Year one 시즌 쓰리 엄청 옛날 거라서 비싸게 팔리나 보다. 저는 근데 뭐 없어도 되거든요. 잘 안 써요. 뭐야, 이미 팔렸네? 아니 뭐지? 뭐 벌써 팔려? 뭐야 이게? 올리자마자 팔리네? <laughs> 아니 이게, 이게 얼마나 비싼 줄 알아? 이거 만 구천 크레딧 이거 꽤 비싼데? 꽤 비싼데 이게 그냥 바로 팔리네? 올렸다 하면 팔리네? 이게 뭐야? 어차피 레인보우 식스 안에서밖에 못 쓰긴 하지만은 그래도 그래도 그게 어디야? 이런 것들은 벌써 팔렸어. 나 크레딧 뭐야? 사만 사만 크레딧이야. <laughs> 아니 이 골드더스트는 그때 당시 만 이천 원인가 밖에 안 해요. 만 이천 원, 이만 사천 원? 현금으로? 그때 당시 그냥 세트로 산 건데. <laughs> 근데 이거 배틀 패스 얼마나 살 수 있는 돈이야 이게? 야 이거 정예 스킨 다 살 수 있어. 레인보우 식스. <laughs> 정예가 얼마지? 정예가 천팔백이니까 뭐 다 사도 되겠네? 사! 나오진 않지만 뭐 사! 뭐 손인가? 뭐 사! 어, 뭐든? 어, 사! <laughs> 아니, 아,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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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예가 원래 좀 비싼, 이거 하나에 만 얼마짜리, 이거를 내가 그냥 막 이렇게, 아니, 뭐, 뭐, 어, 다 정예 다 사기, 어, 정예 다 사기, 다 사버렸어요. 또 정예번들 뭐 내가 안 산 게 있나? 어, 안 산 거 다 사! 어, 이거, 이거 사고, 정예가 <laughs> 복사가 되네. 어, 사, 이것도 사. 아, 뭐, 얘는 뭐 근데 옛날 게 더 이뻐서, 어, 너도 사. 에코도 사. 어, 사고, 에코도. 핑카, 핑카, 어, 너도 사. 어, 너 정예구나. 이 정예 스킨이었구나. 사. 어, 그렇지. 폴로레스 어쌔신 크리드, 어, 사. 어, 사고, 사고. 아, 예, 아, 아니야. 어, 아니야, 사. 어, 사고. 콜라보 스킨이구나. 이것도 사. 어, 사고. 어, 또 어디야? 예, 멜루시. 어, 멜루시도, 멜루시도 사. 어, 그리고 뭐, 뭐지? 뭐지 더 사. 썬더버드? 어, 사. <laughs> 어, 비젤? 어, 사. 제로? 어, 제로? 어, 사. 어, 소피아? 어, 사. 아, 뭐 정예 몇 개 산 거야, 나 지금? 나 정예, <laughs> 정예 몇 개 산 거죠, 제가 지금? 근데 하고도 이만 이천이 남았어. 와우.